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게임메이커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오늘은 유자맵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맵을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뭐죠? 네, 보니까 아레크 오십일이라는 거 되어 있네요. 어, 그래서 한번 해볼 거고, 이 맵은 좀 어떨지, 또 맵이 클지 안 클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번 해봐야겠죠? 음, 그리고 이제 설명 보면 어, 오십일 구역의 비밀기지를 찾아 실종된 아이들을 구출해야 됩니다 라고 하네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이거 평점도 사 점 오 점이면 야, 엄청 높은 거거든요. 이건 무조건 가능. 가능할 거야. 또 뭐 맵이 안 들어간다든지 뭐 그, 그런 거 있는 거 아니겠지? 맵 너무 넓으면 일 편, 이 편으로 한번 나눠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들어왔는데, 오, 야, 맵 너무 넓은데? 오케이, 아레크 오십일이라는 맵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들어왔고요. Talk to monster? 몬스터랑 대화를 하라고? Child? 잠시만요. 몬스터? Talk to the monster? Talk to the monster? 몬스터랑 대화하라고? 몬스터가 누군데? 여기도 없는데? 이 사람도 아닌데? Do not enter. 음, 뭐지? 몬스터. 이 친구 아니고. 이 친구, 어? 아! 몬스터가 아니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Find the 뭐 찾아야 된다고 하고. 아리카, 아레카였나? 아레카였나? 야, 또 까먹었어. 오십일로 부를게요. 네, 오십일 뭐 찾아야 된다고 하는데. 게이트? 게이트면 저기 아닌가? 오, 아닌가? <laughs> 아닌가 본데? 오십. 뭐 해야 할 게 많은데 뭔지 모르겠다. 뭔가 이 맵은 커서 어, 번역기를 챙겨와야 되겠다. 바, 번, 번역 한 번만 해볼게요. Secret gate 찾기, 오십일 구역으로 가는 숨겨진 게이트 찾기라고 하네요. 이게 숨겨진 게이트? 어, 그러면 나 이거 엔터 들어가지 말라는 거기가 오십일 구역이 아닐까? 실종된 아이들이 오십일 구역으로 갔다니까?
들어갈래요. 여기 아닌가? 숨겨진? 숨겨진 곳? 숨겨진 건가? 숨겨진 문? 시크릿 문을 가라. 그냥 건물에 있을 수도 있어요. 건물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벽에 일을 하면서 다녀야겠다. 돈 엔터 거기밖에 없는데 있으면 숨겨진 오십일 구역, 오십일 구역으로 가는 숨겨진 어디 있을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야, 한 바퀴 다 돌아온 것 같은데? 숨겨졌다. 어, 설마 여기야? 어, 설마 여기야? 지금 여기 가보니까 그거 스피커로 말하고 있는데 여기가 그거 지어졌는데, 어, 여기 버튼도 있다. 오, 오, 찾았다. 이 누르니까 바로 되네요. 어? 뭐야? 열려라. 뭐야? 오, 이제 오십일 구역으로 내려가나 보다. 오, 재밌는데? 아, 이거 눌러야 되구나. 죄송합니다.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 어, 벌써 다 온 거야? 오. 아, 여기가 그거. 나, 어, 썸네일 그거였구나. 오케이. 채웠고요. 아, 갑자기 왜 싸워? 잡아줍니다. 금고가 열리겠죠? 어, 이거 뭐지? 이것도 번, 번, 번역 못했다. 이런 퀘스트 번역 해보도록 할게요. 자, 퀘스트 번역해보면 어린이 구조, 납치된 어린이의 위치 파악과 위치 파악 및 구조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 먼저 가봅시다. 아, 나 솔직히 이거, 이런 거 무서워. 뭐죠, 여기? 아, 이 친구랑 싸우는 거구나.
얘 에일리언이 있는데? 아니 뭔데 에일리? 어 뭐야, 잠깐만, 어디가? 잠깐만, 야, 잠시만, 뭐야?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아, 저거 부숴야 되나? 이거 계단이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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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왜 아무것도 없어? 아? 뭐지? 그냥 짝 천천히 앞으로 가자. 솔직히 당황해가지고. 이거 시프트 점프. 아, 제발. 아, 분위기가 좀 여기 이상해. 점프를 잘. 그렇지. 오, 오, 이제 구출 되는 거야? 어, 내려오네요, 점점. 오, 이렇게. 어, 오십일 구역에는 외계인이 있었다는 건가? 여기도 한번 가봅시다. 여기도 싸우는 친구들 있고. 공이 있네요. 이 공을 찰 수가 있고. 아, 이거 공을 차, 공을 차서 레이저를 없애는 거구나. 이 친구들 안 때리는 거 보니까, 어, 굳이 안 때려도 되는 친구인 것 같고, 안 잡아도 되는 친구인 것 같고. 어, 됐습니다. 뭐야, 하나 왜 안 됐어? 오케이, 먹고 바로 도망. 괜찮아요. 다음, 다음 이 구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오, 여기 또 뭐, 뭐 하는 곳이야, 진짜. 여기, 뭐? 뭐야, 여기. 여기 좀 이상한, 이상한 곳이야, 여기. 실험하는 곳인가? 뭐지? 어, 뭐야. 이거 이 누르니까 뭐가 되는데? 오케이. 이 어린이 데리고 나갑시다. 이거 다 먹고 끝나더라도, 어, 이 맵은 잘 만든 것 같다, 진짜. Hey, who are you? 어, 저는 럭키인데요. 왜, 왜 그러세요? 여기 어린이. 아, 여기 버튼 있구나.
음, 올라가시는구나. 아, 제발. 휴, 다행. 하마터면 다시 깰 뻔. 가보자. 닥터. 어, 어리, 어리, 어린이. 여기서 뭐, 뭐야? Will you save me, please? 오케이. 됐어요. 다음, 마지막 아이 찾으러 가봅시다. 마지막은 이 아이. 아, 점프맵이군요. 마지막 아이는 점프맵을 해야지만 된다는. 자, 점프맵은 또 이제 그게, 그게 있지 않습니까? 내가 샌드박스 지금 이제 한 일 년 했나? 어. 뭐야, 이 사람은. Hey, stop you. 어? 이 사람은 뭔 또 이상한 사람이야. 내가, 어? 아이들 구조해줬는데. 아, crazy scientist군요. 아우, 미쳤, 에. 자, 오, 뭐지 이거? 어, 보디가드 대장 많이 여기 오셨네. 이게 딱 타이밍만 맞춰서, 이게 제가 버그처럼 알, 알아냈는데 타이밍만 맞춰서 때리고 구르고 때리고 구르고가 가능해집니다. 이제 이거는 이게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어, 굴러주고요. 하나, 둘, 셋. 굴러주고요. 하나, 둘, 셋. 굴러서 도망가 줍니다. 이, 그, 지금 열다섯 명만 잡으면 되는 걸로 확인되오나 다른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잡아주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몇 명 안 남았다. 하나, 둘, 셋. 이 친구 때려서 기절시키고 도망가 줍니다. 하나, 둘, 셋. 톡. 차, 차, 찾아, 찾아, 찾아. 때린다. 죽었네요. 이 친구 잡아주면 될 것 같고. 야, 근데 피해 뭐야? 엄청 많았었네? 피가 무슨 오백사십오야. 장난해? 어? 시간차 공격 무엇? 스턴 넣고 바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턱. 타타타타타타. 야, 근데 솔직히 좀 놀랐어요. 마지막 이 친구 잡으면 되겠죠? 아, 안 닿아요? 셋. 이 친구 잡으면 이제 빅토리가 되나요?
어우, 또 다른 퀘스트. 아, 여기서 탈출을 해라고 하는 것 같고요. 아, 다시 올라가서 제가 몬스터라고 불렀던, 음, 제가 영어를 잘못 말해서 이상한 사람으로 되었던 그 사람한테 가라고 하네요. 그 사람이 어디 있었더라? 어, 이 사람이죠? 에? 아닌가? 누구였더라? 아, 저 사람이군요. 어우, 어, 이러면서 다섯 명 데리고 왔던 친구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나오면서 빅토리가 되는데요. 어, 이번 맵은 좀 스토리가 있었고, 어, 좀 실험? 어, 아이들 가지고 불, 음, 실험을 해가지고 뭐 외계인 에일리언도 갑자기 나오고 그러면서 조금 이 맵은 그런 게 좋았어요. 그 디자인도 물론 좋았고 스토리! 스토리가 네, 굉장히 좋은 맵인 것 같습니다. 어, 이번 맵은 진짜 좀 재밌고, 어, 좀 신기하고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마지막엔 좀 감독이, 감, 감, 감독? 감, 감동이 있는 그런 맵인 것 같았습니다. 스토리는 솔직히 제가 설명을 안 해도 다 알 것 같은, 어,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디가드가 막은 이유도 있었던 거죠. 왜냐면 비밀 실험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종됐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다 가져가, 다 들고, 어, 이, 그거 실험을 한 거였어. 오케이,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안녕.